Nice to meet you! Nice to meet you!
마라토너들의 우상이네.
예, 안녕하세요. 기안84입니다. 러닝 마라톤을 처음으로 이제 도전을 해봤는데 어떡하겠습니까? 뭐 뛰어야지.
쉬운 길이 없어. 야, 이게 러닝이 아니잖아. 에이씨. 아, 이거 완전 다른 세계네. 이게 마라톤이랑 아예 다른 운동인데. 아, 뒤지게 돼. 계속 토할 것 같아.
이거는 그냥 진짜 그냥 개지옥, 개지옥. 그냥 지옥. 지옥이요, 지옥. 지옥.
아, 구역질나.
지옥이었어요, 지옥.
못 가! 못 가! 아우씨.
Nice, nice. 나 미치겠.
죽여! 야, 이거 대 누가 만들었는지 고소하자, 이거. 대 잘못 만들었어. 이거 유엔에다가 신고해야겠어.